자, 그럼 다음 라운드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라운드 문항 보여주세요.
두 번째 문제, 감각형 직관형 테스트입니다.
시험 기간 암기 과목을 공부할 때 주의라면
1페이지부터 줄 그으며 암기한다 빨간 버튼, 목차를 펴고 전체 구조와 주제를 먼저 파악한다 파란 버튼입니다.
아, 이것도 느낌 오는데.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완전히 알아.
이거 같은데?
난 빨강일 것 같아. 난 무조건 빨강일 것 같아. 너는?
난 파랑일 것 같아.
그래?
자, 눌렀어요.
둘 중에 그나마?
다 눌렀습니다. 자, 백인은 주위의 이미지만 보고.
그렇죠.
백인의 선택 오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보여주세요.
야, 깔끔하다. 야, 깔끔하다, 깔끔해. 예, 1페이지부터 줄을 그으며 암기한다 80%.
대박.
목차를 펴고 전체 구조와 주제를 먼저 파악한다 20%입니다.
8대 2는 이게 나오기 힘든 수치예요.
예, 압도적인 거죠.
진짜요?
압도적인 거죠.
아, 저는 이거를 확실히 알 것만 같아요. 왜 이걸 선택하셨는지.
왜 그런 거예요?
그 결과가 나오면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공개를 할까요?
예, 예. 저는 느낌이 와요. 그 선택에 대한. 저는 느낌이 와요. 그 선택에 대한. 무엇입니까?
아, 왜 이렇게 끼를 부리는 거예요, 오늘?
주라기 공원의 벨로시랩터 같은데 약간? 옛날 공룡 파충류 같은데?
한번 보여줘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laughs> 시트콤 잘 봤고요. <laughs> 예, 예. <laughs>
아, 더워.
자, 이제 MC분들 그리고 모모랜드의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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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는?
이것도 맞출 것 같아.
몰표요? 쏠렸어요?
1페이지부터 세 분, 목차 두 분입니다.
팽팽하네 또. 팽팽해. 아, 팽팽합니다.
와, 진짜 팽팽하다.
준형.
네?
목차 펴고 전체 구조 주제 먼저 파악해요?
여기 딱 앉아있을 때 목을 딱 펴고 하잖아요. 그래서 목차를 딱 펴고 전체 구조와 주제를 먼저 파악을 한다.
아, 그 목차.
왜냐면 샤프하기 때문에.
저희 동시에 바닥을 치면 준형 패스할 수 있거든. 시작. 자, 준형 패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어떡하죠?
자,
저는 주인님의 성향을 완벽히 알고 있습니다. 책을 받자마자 펴요. 3페이지까지 아예 새카매. 5페이지에서 줄이 점점 이렇게 희미해져요. 그러다가 <laughs> 아, 근데 푹 자고 하면 더 잘 되겠지 하고 그냥 덮고 자. 나는 실전파야, 나는 실전파야를 두 번 외친 다음에 푹 자고서 어떻게 되겠지 이러고서 그냥 자.
저는 목차를 펴고. 그렇죠. 그러니까 페이지까지 안 간 거예요.
목차에서 끝났구나.
그리고 굉장히 제가 볼 때도 미래지향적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걸 외워서 암기를 해서 내 인생에 도움이 되냐 안 되냐를 맨 앞에 목차를 펴고 연구를 하다가 나는 이건 아니다. 뿜뿜이다. 덮고 바로 뿜뿜.
바로 뿜뿜.
그렇죠.
저것도 맞는 것 같은데.
모모랜드 멤버들은 레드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전체적인 구조를 봐도 모를 테니까 일단 1페이지부터 외울까라는 생각으로 할 것 같아요.
단순하게.
몰라, 그냥 1페이지부터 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할 것 같아요. 주이라면.
그런 분들은 꼭 이 얘기를 해요. 목차는 시험에 안 나오잖아. 이거 얘기 꼭 해.
맞아요.
목차 시험에 안 나오잖아.
저 아니에요, 저?
거의 알고 있어요. 알 것 같아요, 이제 슬슬.
본인은 목차를 펴고 마무리를 할지 아니면 6페이지까지 갈지 주이의 선택 보여주세요.
과연 이미 들켰어.
주이가 시험 암기 과목 공부할 때 어떻게 할 것이다. 자, 주이의 선택 보여주세요. 레드 1페이지부터 줄을 그으며 암기한다. 관심 분야는 완전 파는 스타일일 것 같아.
만약에 틀린 그림 찾기 책을 샀어요.
네.
하루에 다 해요.
아, 끝은 보는구나.
오징어 게임 같은 거 한꺼번에 다.
맞아요. 아침 8시까지 다
조금 나랑 비슷한 에너지 한꺼번에 팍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맞아요. 그래서 두 번 밀리면 못 봐요.
아, 타이밍이 중요하네.
맞아요.
자, 우리 그 전문가분들의 얘기를 지금부터 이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문제는 감각형인지 혹은 직관형인지 이것을 알아보는 문항이었습니다. 1페이지부터 줄 그으며 암기한다는 감각형, 목차를 펴고 전체 구조와 주제를 먼저 파악한다는 직관형이었습니다. 정보를 인식하는 부분으로 보시는 거예요. 1페이지부터 줄 긋는다라는 건 그 안에 정보들을 내가 놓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예. 근데 직관형들은 정보와 정보가 합쳐져서 어떤 전체 그림을 그리는지 이런 것들을 더 선호한다는 거예요.
솔직히 조금 죄송한 말씀을 드리면 공부하는 것에 큰 의미를 두지 않아서 1장부터 봤다면 약간 좀 단순한 행태를 취한 것일 수도 있다.
아, 단순.
일단 저는 제가 책을 핀 제가 멋있어요. 일단 거기서부터 난 성공한 거야.
그 모습 자체가 나는 멋있다.
그렇지.
정리 들어갑니다. 2라운드 레이블링 게임. 자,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 레이블링 게임 보여주세요.
세 번째 문제, 사고형 감정형 테스트입니다.
굳이 둘 중 한 명만 골라야 할 때 주이라면?
맞춰요.
내 실수에 대해 뼈 때리는 조언을 하는 남친, 빨간 버튼. 나에게 무조건적인 칭찬과 공감을 바라는 남친, 파란 버튼입니다.
야, 이거 어떻게, 아헤이.
아, 둘 다 싫은데 저 새끼들? 아, 둘 다 싫은데 저 새끼들?
인정, 인정.
아, 둘 다 꼴 보기 싫어.
근데 이게 문제가 싫은 사람을 고르는 게 아니라 좋은 사람을 골라야 돼.
아, 좋아야 돼?
이 둘 중에서 나은 사람.
골라야 돼요. 한 명만 골라야 된다면.
야, 만약 둘 중에 한 명 골라서 무조건 만나, 평생 만나야 돼. 결혼까지 해야 돼.
오, 선택하셨구나.
네.
아, 주희한테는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였나 봐.
별로 안 어려운데? 저는?
알 것 같아.
오케이. 와, 또 반대야.
또 갈렸어.
와. 딱 맞거든요. 계속 달라.
아예 갈라.
파란색일 줄 알았는데.
의지하는 사람일 것 같아서 나는 빨간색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해야 될 것 같아서 싫어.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게 그게 그거야.
맞아.
지금 남자친구 이름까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왜요? 아니. 아니, 살짝 남자분 이름이 나온 것 같아.
야, 곽철이, 곽철이 막 이러면서.
아니, 걔 있잖아, 걔. 막 하면서. 100명의 타인들은 어떤 선택을 했을지. 백인의 선택 보여주세요. 자, 주희라면 100분은 골라줘. 자, 오! 자, 오! 자, 오!
오, 이것도 되게 굉장히 나네요.
몰렸어요. 쏠렸어요.
내 실수에 대해 뼈 때리는 조언을 하는 남친 35%, 나에게 무조건적인 칭찬과 공감을 바라는 남친 65%입니다.
주희라면 이 남자를
그렇게 보이나 봐요.
내 마음이 보여요?
내 마음이 보이나?
MC와 모모랜드의 결과를 바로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자, 재미난 결과 나왔습니다. 재미난 결과 나왔습니다.
진짜 궁금해.
넉살은 또 다른 뭔가 다른 길을 갑니다. 결과 오픈! 자, MC와 모모랜드, 박빙입니다. 박빙입니다. 박빙이에요.
좋아하는 남친, 공감을 바라는 남친 세 분입니다.
넉살과 모모랜드는 그냥 이제는 새로운 멤버로 받아들이세요.
연장자 가능? 연장자 가능?
가능. 너무 가능. 단발 필요해, 단발.
양갈래 해야 돼.
양갈래 가능하지.
양갈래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어요. 많이 했어요. 저는 주인님이 그러니까 뭔가 이게 굉장히 자유롭고 이렇게 즉흥적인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 만나는 분마저 공감해주고 칭찬해주면 이제 그거를 제어를 힘든 거야. 그래서 밸런스를 좀 맞춰줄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문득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예능을 이렇게 하면서 밝은 분들 있잖아요. 에너지 넘치고 정이 많아요. 사람이 참 정이 많고 깊숙이 들어가면 더 좋은 사람이고. 그래서 주희는 오히려 칭찬을 많이 해주는 그걸 바라는 남친은 당연히 내가 칭찬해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바라면 싫을 것 같아.
저는 오히려 주희가 바라면은 아, 내가 계속 해줘야 되고 내가 계속 챙겨줘야 된다는 생각이 힘들어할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진짜 빨리 결과 보면 안 돼요? 너무 궁금해. 너무 궁금해.
갑니다, 갑니다. 보여주세요.
야, 이거.
너무 궁금해. 너무 궁금해.
주희의 선택.
즐거운 상상 채널S.